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그 멍에라고 할 때는 세상 말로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소나 말에게 얹는 건데 구부러진 이런 막대기를 얹어서 달구지나 아니면 무슨 이런 기계들을 끌고 갈 때, 응? 마음대로 소가 뛰거나 뭐 이렇게 못하도록 그것에 주인이 마음에 순종할 수 있도록 해서 만들어 놓은 것이 바로 멍에입니다. 근데 우리는 여기서 볼 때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말씀에서 우리에게 멍에를, 응? 믿지 않는 자와 같이 매지 말고 빛이 없고 어둠 있는 자와 매지 말라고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우리 어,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 삼십 절엔 다음과 같이 지적되어 있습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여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리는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또 여기에 어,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엔 다음같이 지적되어 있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들을 쉬게 하리라 하신 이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께서 내 멍에는 가볍다고 했습니다. 어찌 우리 죄의 멍에가 가볍겠습니까? 하지만 왜서 가벼운가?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죄사함을 줌으로 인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던 모든 죄를 다 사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해서 죄짐으로부터 우선은 해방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어, 지고 있는 멍에가 아주 가볍습니다. 그 짐을 누가 대신 지셨습니까? 바로 우리 예수님께서 대신 지신 거 아닙니까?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예수님께서 우리 짐을 대신해 주심으로 인해서 어, 멍에를 예수님과 함께 질 수 있는 자들이 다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의 멍에는 우리 영혼을 소생시켜주고 또한 사명의 십자가는 우리 본질을 제어하고 열매 맺게, 좋은 열매를 맺게 하는 이런 생활을 하게 합니다. 이 멍에는 우리 자체가 누가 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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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억지로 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은혜, 그 하나님의 은혜로 감당할 수 있는 이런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자처해서 매고 어, 정말 언제나와 같이 죄사함 받은 그 기쁨으로 해서 감사와 은혜가 넘치는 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팔레스타인 지방의 농사법은 우리와 다르게 소 두 마리로 밭을 간다고 합니다. 그런데 항상 보면 어미소 한 마리, 새끼소 한 마리가 같이 멍에를 매게 이렇게 한답니다. 그걸 왜 그러는가 하면 어미소 일은 둘이 똑같이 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어미소 혼자서 일을 다 하면서 멍에를 같이 매므로 해서 새끼소에게 일하는 법을 가르쳐 주느라고 그런, 그러는 것이랍니다. 정말 우리가 멍에를 함께 맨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그 다리를 묶고 한번 같이 띵뛰기를 해보세요. 서로 마음이 맞지 않아서 어, 엎어지고 넘어지고 막 그러잖아요. 운동할 때 보면. 그것처럼 우리 생각이 서로 다 다르고 우리 마음이 서로 딴 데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맞추기가 너무나 힘든 것입니다. 더욱이 우리가 명예, 멍에를 같이 메고 같은 방향으로 같이 가려면 우리가 불편함도 감수해야 되고 우리가 희생함도 감수해야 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 그 성경 말씀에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같이 매지 말라고 했습니다. 왜요? 믿지 않는 자들은 보면 우리하고 이 영적인 모든 것이 다 틀리잖아요. 또 같이 세상 가치관도 틀리고 또 음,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비전도 다 틀립니다. 물론 사랑으로 교제는 그 가능하겠는지 몰라도 이런 무슨 공동사업을 한다든가 또 이 비전 있는 이런 일을 같이 하려면 같이 할 수가 없습니다. 어, 왜 그런가? 인간 세상을 살면서 삶의 가치관과 목표가 서로 다르고 영적인 모든 것이 서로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그들에게서 보면 물질관도 다르고 대인관계와 처세술도 서로 다릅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은 어린아이와 같이 순수한 마음으로 믿음을 가지고 있지만 그들에게는 모사가 많고 무엇인가를 우리 믿는 사람들하고는 다르게 생각하더라 이겁니다. 우리도 어, 안 할 말이지만 기업인 선교회를 하면서 보면 때로는 기업인들을 이렇게 놓고 보니까 물론 믿는 사람 기업인하고 안 믿는 사람 기업인이 하늘과 땅 사이입니다. 하는 그 모든 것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성경 말씀에 정확하게 믿지 않는 자들과 멍에를 같이 매지 말라고, 또 빛에 있는 자들이 어둠과 같이 멍에를 매지 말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멍에를 매야 할까요? 우리는 우선 사랑의 멍에를 매야 됩니다. 사랑의 멍에는 우선 이 땅을 사랑하신 우리 하나님께서 아드님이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서 우리들의 죄를 다 사해 줌으로 해서 정말 우리 죄가 없어지고 우리가 정말 기쁨과 즐거움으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게끔 이렇게 해, 해준 그 사랑의 명예를, 멍에를 우리가 함께 매야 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기쁨의 멍에를 매야 됩니다. 예수님은 창조주로서 우리를 가장 아끼시고 가장 어, 우리에게 알맞는 멍에를 메어주신 것입니다. 일단 화평하는 멍에를 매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은 우리들이 화평하지 않고 맨날 니 옳다 내 옳다 정말 분을 내면서 서로 쌈질한다면 이것은 아닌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 이제도 말씀드렸지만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피 흘림으로 우리에게 화평을 찾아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성령의 인도함으로 같이 맬 수 있는 멍에 함께 메고 정말 주님과 동행하는 삶, 주님과 함께하는 삶, 순종하고 충성하는 삶을 사는 우리들 모두가 되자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멍에라는 말씀을 이만 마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아멘.
어, 이 시간에는